아까 전에 전원을 켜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이제 반대로 모든 음향을 하고 먼저 이제 예배가 끝난 다음에 전원을 이제 음향 장비들 전원을 끌 때는 아까 켰던 순서 반대로 아까 처음에는 저 콘솔을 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이 모니터랑 무선 마이크 전원 공급 장치를 껐는데 끌 때는 반대예요. 끌 때는 여기 와서 여기를 이 두 장비를 먼저 전원을 내려주셔야 돼요. 그런 다음 콘솔에 가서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자, 하나씩 꺼지는 게 불이 꺼지는 게 보이시죠? 예, 이 무선 마이크도 동일하게 파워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꺼지신 게 보이시죠? 예, 이런 식으로 모니터 이 파워 공급 장치 전원을 먼저 꺼주신 다음에 콘솔을 가서 또 꺼주시면 됩니다. 예, 모니터랑 그 무선 마이크 전원 공급 장치를 끈 다음에 콘솔로 와서 이 파워 버튼을 꺼주시면 예, 됩니다. 그리고 꺼주시기 전에 저장을 하는 방법은 아까 이 씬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스토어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날 한 값이 지금 꺼졌네요. 그날 한 값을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